박사장네 대저택은 실제 건물이 아니라 봉준호 감독의 콘티에 맞춰서 100% 세트로 제작된 공간입니다. 조명과 햇볕의 각도, 배우의 동선까지 철저하게 계산하여 야외 세트장에 진짜처럼 보이는 집을 만들었습니다. 영화의 미술 감독은 이 집을 하나의 캐릭터라고 표현했습니다. 기택이네 가족이 사는 반지하 역시 실제 촬영지가 아니라 스튜디오 안에 정교하게 제작된 세트였습니다. 실제 반지하 주택을 참고하여 창문 높이, 곰팡이, 습기, 물이 차오르는 높이까지 세밀하게 재현했습니다. 특히 폭풍우 장면은 하루 종일 물을 흘려보내며 촬영했다고 합니다. 폭우로 반지하가 물에 잠기는 장면은 실제로 물을 1m 넘게 채워 촬영했습니다. 세트를 한 번 사용하면 다시 쓸 수 없기 때문에 단 한 번의 기회로 모든 컷을 완벽하게 찍어야 했습니다. 그날 배우들과 스태프들은 진흙탕 속에서 몇 시간 동안 촬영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영화 속 부잣집 아들이 먹는 짜파구리는 한국 관객에게는 익숙했지만 해외 관객에게는 생소했습니다. 그래서 영화판에는 램돈이라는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 사용했습니다. 이 단어는 이후 뉴욕타임스에도 실릴 만큼 유명해졌습니다. 봉준호 감독은 이 영화는 선의 이야기라고 말했습니다. 가난한 자와 부자를 만드는 선, 지하와 지상, 빛과 어둠, 냄새와 청결 등 모든 요소가 보이지 않는 경계선으로 연결됩니다. 기택네 가족이 들킬 위기에 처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냄새였습니다. 봉준호 감독은 가난한 사람의 냄새라는 설정으로 계급의 차이를 시각적, 후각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박 사장이 무심코 냄새가 난다고 말하는 순간 기택은 자신이 절대 넘을 수 없는 선을 느꼈습니다. 이 장면은 영화의 핵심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봉준호 감독은 기생충을 가족 코미디로 시작해 스릴러를 거쳐 비극으로 끝나는 구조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웃기고 중간에는 불안하며 마지막에는 숨이 막히는 결말로 이어집니다. 이 장르의 변주가 기생충을 세계적인 걸작으로 만든 비결입니다.